네, 팀장님, 오늘 저희 어, 흑백중개사 두 번째 에피소드 두 번째로 소개해 주실 건물은 중곡동 건물이라고 들었어요. 어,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중곡동 칠십팔 다시 오 번지, 칠십팔 다시 십 번지 건물이고요. 땅 면적은 이제 팔십팔 점 구 평이고 연면적은 백사십육 점 구 평, 건폐율은 오십구 점 팔 퍼센트, 용적률은 백사십팔 점 구 퍼센트. 지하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되는 건물이고 승강기는 따로 없고 천구백칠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 날 사용 승인되었고 이천이십사 년 리모델링된 건물입니다. 건물의 보증금은 구천칠백만 원 나오고 월세는 팔백이십팔만 원, 그리고 관리비는 칠십만 원 나오는 수익률 사 퍼센트 되는 건물입니다. 매매 금액은 삼십억이고요. 네, 이 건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팀장님, 저는 이제 어, 구축 건물을 선호하는 편이고 구축 건물을 매입해서 이제 시세 차익을 좀 볼 수 있는 건물들을 선호하는 편인데, 이 건물을 봤을 때에는 리모델링이 완성이 돼 있기 때문에 시세 차익을 보기가 어려울 것 같은 건물이었어요. 이런 부분들이 좀 단점인 것 같은데 어, 팀장님은 좀 어떻게 생각을 하셨을까요?
네, 주변에 중곡동 거래된 사례를 보게 되면은 중곡동 팔십 다시 일 번지는 이십오 년도에 평당 사천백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중곡동 구십일 다시 이십구 번지는 이십오 년도에 삼천육백에 거래됐습니다. 하지만 이 건물은 매매 금액 삼십억으로 평당 삼천삼백에 진행을 하고 있는 건물이고요.
Wow.
여기는 신성시장이라는 상권 안에 있는 건물이에요. 그래서 시장 안에 있다라는 뜻은 남녀노소 누구나 다 건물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이고, 시세 차익보다는 안정성을 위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가 봤던 단점은 이 건물의 토지 모양이거든요. 토지 모양이 정사각형이나 전면이 넓은 직사각형 모양이 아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부분은 좀 명확한 단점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그 토지 모양이 불규칙하다라는 점은 나중에 건축을 할 때 건폐율을 다 찾아 먹지 못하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보통 말을 하는데, 이 건물은 설명드렸던 것처럼 건폐율이 전체를 꽉 채운 건물이고요. 이미 건축이 완료됐다는 뜻이죠. 그리고 건물도 세로 방향이 아니라 가로 방향으로 넓은 건물이기 때문에 밖에서 봤을 때도 상당히 가시성이 있는 건물입니다. 그래서 토지 모양이 안 좋다라는 거는 단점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전면이 넓은 거는 확실히 어, 장점인 부분이 있는 것 같네요.
어, 세 번째로 제가 봤던 이 건물의 단점은 좀 상권이 오래된 상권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임차료가 그렇게 높지 않을 걸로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건물은 신성시장이라는 상권 안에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현재 건물의 임차인분들은 뭐 스튜디오, 무인 프린트샵, 청자다방이라는 카페 직영점이 입점되어 있는 상태예요. 어, 제가 여기서 조금 중요한 포인트가 어, 카페 직영점이라고 함은 본사 안에서 이미 상권 분석팀이 상권을 조사하고 들어와 있다라는 뜻이고, 그 주변에 빽다방이라든지 메가커피라든지 뭐 그런 다양한 프랜차이즈 업체들도 있을 만큼 상권이 탄탄한 상권입니다. 그리고 이 층은 가죽 공방이나 스튜디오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추후에 이분들이 만약에 나가게 된다고 하면은 치과라든지 뭐 소아과, 정형외과, 한의원 이런 병원들도 임차를 할 수 있는 구조이고 상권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안정적인 임차 수요를 유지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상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네, 네 번째 제가 봤던 단점은 이 건물은 지하철과의 위치가 좀 멀더라고요. 그래서 어, 성인 걸음으로 했을 때 십오 분 정도 걸음 안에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꽤 먼 거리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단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하철역은 아차산역이랑 십오 분 정도 걸리긴 하는데 건물 바로 맞은편에 버스 정류장이 한 개 있어요. 그래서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어, 유동인구적으로만 봤을 때 지하철역과 그렇게 차이가 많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역이 멀다라는 뜻은 그만큼 이제 그 세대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는다는 항아리 상권이라는 뜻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어, 생각을 해보시면은 지하철역이 멀다라는 점은 그 안에서 안정적인 임차 수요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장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건물 자체는 지금 지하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지금 공실이 없고 만실로 운영되고 있는 상태이거든요. 그것도 한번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네, 팀장님 오늘 저희 중곡동 건물에 대해서 어, 토론을 해봤는데요. 어, 간략하게 한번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그 이 중곡동 건물 정리하면은 어, 단점으로 봤을 때는 리모델링이 와- 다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 가치 상승이 남아있지 않다라는 점, 두 번째로는 토지 모양이 불규칙하다라는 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래된 상권이라 임차 수요가 약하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지하철역이 가깝지 않다라는 점이 있고요. 장점으로 봤을 때는 이 건물 가격은 현재 하나은행에서 감정평가를 했을 때 삼십삼억으로 감정평가를 받았어요. 하지만 삼십억으로 현재 매도를 하고 있고 시세보다 월등히 저렴한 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세로 방향이 아니라 건물이 가로 방향으로 넓게 퍼져 있는 편이기 때문에 상가가 들어왔을 때도 월등한 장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공실 없이 현재 수익률은 사 퍼센트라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시장 주변이기 때문에 이제 유동인구가 상당히 풍부하다라는 점, 이런 걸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Wow.
그래서 이렇게 장점과 단점들을 한번 나눠 봤는데, 어, 이 건물 같은 경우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월등하게 큰 건물로서 이 건물의 매매 금액은 주변 시세에 바라봤을 때 이십 퍼센트 가까이 저렴한 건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건물은 매수를 하셔도 절대 손해보지 않으시고요. 계속 가져가시게 된다면은 이제 안정적인 임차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력 있는 건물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 건물에 대해서 관심을 표현해 주신다면은, 어, 자료라든지 뭐 유선이라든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